카타리나, 다시 봐요 우리. 안녕 내 사랑, 혹시 마주치면 말해줘야지. 안녕 내 사랑, 혹시 찡그리면 웃어줘야지. 아, 너무 놀라지 마. 연극 연습 중이었어. 그래 난 연극 배우야. 언제나 대사를 중얼거리잖아. 런던 최고의 배우, 비겁한 거짓말쟁이 연기는 세계 최고일 거야. 그러니까 내 말은 아무것도 믿지 마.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안녕 내 사랑, 너무 늦기 전에 말해줘야지. 안녕 내 사랑, 너무 늦었대도 울지 않을게. 아, 너무 놀라지 마. 소네트를 외운 거야. 슬픔이 흘러 넘치는 사랑 노래. 그래 난 피렌체 사람, 언제나 노래를 부르고 있잖아. 조금 어색하지만 슬프지 않은 척하는 노래는 세계 최고일 거야. 그러니까 내 눈물은 못 본 걸로 해줄래. 보고 싶어서 별들보다 더 촘촘히 밤을 지새며 살 수 있을까? 나 이렇게 하루 종일 가슴 아픈데 하고 싶었던 말들 모두
노래는
가져갈 거야. 웃어도 좋아. 난 괜찮아. 너의 웃음 그걸로 좋아. 안녕 내 사랑, 안녕 내 사랑, 안녕 안녕. 혹시나 내가 비틀거려도 못 본 척해줘. 나의 무대 너를 위한 안녕 내 사랑.
네.
네, 저희 최후진술의 최석진, 고유진의 오늘 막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또 저희 둘의 또 막공인데 저희 고정 페어인 거 아시죠? 예. 물론 중간에 섞이긴 했지만 예, 제일 많이 했고 많이 의지하고 처음에 막 연습할 때도 막 저희 집에서 같이 막 런 돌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래서 짧게 인사를 드릴게요. 예. 저는 최후진술을 이제 갈릴레오 갈릴레이 역을 하면서 정말 많이 성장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많은 공부가 됐고 많은 깨달음을 줬던 그런 작품이라서 사실 2인극도 처음이었고 그래서 굉장히 고생은 좀 했지만 그만큼 보람이 있었던 그런 작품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좋은 작품을 만나게 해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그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최석진입니다. 네, <laughs> 아이고, 네. 네. <laughs> 늘 그런 것 같아요. 마지막 공연 때 나는 이 작품을 어떤 기억으로 남길까 라는 생각을 이제 연습할 때 늘 하곤 하는데, 확실히 알게 된 공연이었어요. 너무, 너무 사랑했고, 너무 모자랐고, 너무 부족했고, 그렇지만 이 최후진술이라는 작품이 앞으로 더 오래오래 될 때 최석진이라는 이제 배우가 최후진술의 역사와 함께 했구나라는 작은 그런 이름을 남길 수 있다라는 게 너무너무 감동입니다. 네. 부족했다면 죄송하고, 그리고 이런 부족한 저도 사랑해 주셨다면 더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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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